아브라함이 구십구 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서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어 너를 크게 번성하게 하리라 하시니 아브라함이 엎드렸더니 하나님이 또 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보라 내 언약이 너와 함께 있으니 너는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될지라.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를 여러 민족의 아버지가 되게 함이니라. 아멘. 아브라함이 이제 구십구 세가 되었습니다. 오늘 말씀에 이르기까지 아브라함의 삶의 어려운 순간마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하나님을 믿지 못했을 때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그에게 약속해 주셨습니다. 근데 오늘 하나님의 약속은 그 어, 말씀에서부터 좀 특이한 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두었다. 한 번도 이런 표현을 하지 않으셨어요. 이 말씀을 이렇게 한번 비유해 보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하나님 자신 사이에 어떤 돌 하나를 놔두신 겁니다. 그리고 그 돌을 보시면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내가 나와 너 사이에 저 언약을 세웠다. 무슨 얘기일까요? 첫 번째는 기억하라는 말씀이겠죠. 그리고 또 하나 이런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언약은 너에게 준 것이기 때문에 너도 이 언약에 대한 책임이 있다는 말씀이겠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하나님 자신 사이에 반드시 지켜야 될 언약을 두셨는데 이 언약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것입니다. 그러나 아브라함에게도 그 언약의 효과만 가는 것이 아니라 그 언약을 지켜야 될, 기억해야 될 의무도 함께 주어지는 것이라는 것. 자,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성경의 다른 곳에서 나왔던 내용이 기억나지 않습니까? 바로 아담과 하와에게 하나님께서 주셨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입니다. 하나님의 약속과 그 뜻, 그것은 모양과 방식은 바뀔지 모르겠지만 동일하고 하나입니다. 하나님의 약속도 하나요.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주시는 그 의미, 뜻도 하나라는 말입니다. 무엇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약속을 주시고 그 약속을 지키도록 하십니까? 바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사람, 내 방식, 내 의지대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의 삶의 주인이심을 믿고 따르는 사람을 주님은 세우시기를 원하는 겁니다. 여러분, 불한당이라는 말을 들어본 적이 있을 겁니다. 불한당, 아닐 불자에 땀 한자입니다. 그러니까 땀을 흘리지 않고 소득을 취한다는 거겠죠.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믿으면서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사실 우리는 은근슬쩍, 아니 대놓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어떤 복, 좀 비하적인 표현이지만 떡고물을 바라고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 사람들이 세상에 참 많아요. 그런 사람들을 저는 오늘 믿음의 불안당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물론 하나님은 하나님 스스로 언약을 세우시고 그 언약을 하나님 스스로 완성시켜 갈 것입니다. 그러나 동시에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이루실 그 언약에 대해서 우리가 믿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아브라함은 지금껏 하나님의 약속을 듣고 여러 번이나 주님을 만나고 약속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온전히 믿지 못했습니다. 아브라함을 탓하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아마 모든 사람들이 그럴 겁니다. 하나님은 오늘 그 아브라함 한 사람에게 오늘도 약속하시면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내 언약을 나와 너 사이에 세웠다. 그러므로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것은 어떤 행위의 완전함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일하심을 전적으로 의지하고 신뢰하는가. 나의 삶에서 내가 주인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나님 되시는가. 우리는 때때로 믿음을 굉장히 관념적이고 추상적인 것으로만 생각합니다. 믿음을 여기에서 일어나는 일 혹은 여기에서만 일어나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러나 오늘 성경에서 보여지는, 아브라함을 통해서 보여지는 믿음은 이상과 현실이 조화된 것이고 관념과 실제가 하나인 것이며 생각과 행동이 하나인 것입니다. 믿음은 결코 이 둘을 분리할 수 없습니다. 믿는다고 하면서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믿는다고 하면서 내 삶의 주인인 것 마냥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런 믿음은 없다는 것이죠. 만약 그렇게 산다면 오늘 우리는 아담과 하와의 전철을 밟고 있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지금까지 하나님이 부르시고 약속하셨음에도 계속 동일한 잘못들을 반복해왔습니다. 그 반복된 잘못들의 모양은 다 다르지만 핵심은 하나였습니다. 자기의 뜻대로 자기 미래를 개척했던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아브라함이 자기 뜻대로 자기의 삶을 이루고자 했을 때, 하나님의 약속을 성취하고자 했을 때 하갈과 이스마엘처럼 그 행동의 피해자들이 나오게 됩니다. 하나님이 이 믿음이라는 것을, 완전함을 아브라함에게 요구하시면서 아브라함의 이름을 바꾸어 버리십니다. 우리에게 더 익숙한 아브라함입니다. 그에게 이제부터 새로운 인생이 시작되었고 새로운 역할과 지위, 의무가 생겼다는 의미입니다. 아브라함은 이제 자기 스스로 자기의 대를 잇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이 아닙니다.
온 세상의 아버지로서, 민족의 아버지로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스스로 하나님 되지 말고 주님께 삶을 맡기며 하나님 앞에 선 사람으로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그래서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그 언약을 놓아두셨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 그의 십자가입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십자가가 서 있습니다. 우리는 그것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약속, 그의 사랑과 구원과 은혜의 약속을 기억합니다. 그리고 그 약속으로부터 말미암아 더 이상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 삶의 주인인 것을 기억하면서 상기하면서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브람에게 아브라함이란 새로운 이름이 주어졌듯이 오늘 우리에게도 그리스도인이라는 새로운 이름이 주어졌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언약이 놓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언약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완전해야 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과 나 사이에 있는 주께서 세우신 그 사랑의 언약을 기억하며 내 인생의 주인이 주님임을 상기하며 오늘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